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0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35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LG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는 오늘 플러스 3.41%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15,150원입니다. 자, LG디스플레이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가장 마지막으로 리뷰한 날짜는 11월 11일입니다. 빼빼로 되어 있네요. 자, LG디스플레이 뭐 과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이제 각각 14,250원대 그리고 12,450원대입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가격이 빠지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레벨에서 14,250원 이런 레벨에서 이제 매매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제가 이제 매도 레벨은 이제 17,200원대 이런 레벨을 제가 이제 말씀드렸었고, 뭐 계속적으로 현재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차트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꾸준히 그냥 이제 홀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뭐 특별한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꾸준히 이렇게 홀딩을 해주시면 이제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G디스플레이 이런 종목들은 이제 우리가 현재 이제 시작하는 그런 이제 부분이죠. 현재 시작하는 그런 이제 레벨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이제 부분이 아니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뭐 홀딩 해주시면 그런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현재 이제 가격이 지금 이제 오래다가 만약에 재차 빠져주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동일한 레벨에서 14,200원대 이런 이제 레벨에서 우리 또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충분히 또 다시 재차 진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레벨은 제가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이제 그 지지 서포트 레벨로 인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가격이 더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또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12,450원대 반드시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도 레벨은 뭐 동일하게 이제 17,200원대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LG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이제 팔로우 하는 영상을 이제 올려드리면 될 것 같고, 뭐 정리하자면은 뭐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홀딩 해주시면 되고요. 매도 레벨 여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17,200원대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되면은 역시 이제 동일한 이런 이제 1차, 2차 매수에 대한 레벨은 아직까지도 이제 유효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